안녕하세요, 채운입니다. 여러분, 위장병이 간 기능 저하와 관련이 깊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우리의 간은 단순한 해독기관이 아닙니다. 독소를 처리하지 못하면 혈액을 통해 위장 점막에 영향을 미칩니다. 영양 공급이 부족하면 위벽이 약해지고 헬리코박터균 같은 병원균에 취약해지죠. 특히 스트레스는 간의 해독 능력을 떨어뜨려 위장의 연동 운동까지 방해합니다. 이 모든 게 위하수, 소화불량, 위염으로 이어지는 이유입니다. 그렇다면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고분자 수용성 키토산이 핵심입니다. 키토산과 단식으로 위장병을 치유하는 방법을 만나보겠습니다. 독소를 흡착하는 키토산 분자는 음전하 독소와 결합해 체외로 배출합니다. 세포를 재생하며 손상된 위 벽을 강화하고 염증을 줄입니다. 위장 환경 개선을 하며 산도를 조절하고 병원균 성장을 억제하죠. 단식과 결합하면 간과 위장이 회복하여 자연 치유 과정을 가속화합니다. 치유의 신호, 명현 반응은 몸이 회복하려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독소가 간에서 배출될 때 구토, 열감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는 새로운 세포가 형성되고 몸이 해독되는 신호입니다. 간, 위장축이라는 개념은 간과 위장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과정을 설명합니다. 현대의학 연구에 따르면 장내 미생물과 간의 해독 효소는 깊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치유의 첫걸음 키토산은 단순한 보조제가 아닙니다. 체내 독소를 제거하고 세포를 재생시키는 자연의 선물입니다. 키토산을 섭취한 고객들은 새로운 에너지를 얻고 건강한 삶을 되찾았다고 합니다. 이제 여러분도 그 첫걸음을 시작하세요. 다음 시리즈에서는 신경통, 요통, 관절통 같은 깊은 치유 과정과 명현 반응이 어떻게 정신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봅니다. 고분자 수용성 키토산과 함께 건강한 삶을 지금 시작하세요. 그럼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더 깊은 치유 여정에 동참하세요.